부산 시민들이 공항 주민들한테 그냥 그거 하는 게 아니구나. 기본적으로 공항을 바라보는 눈이 아까 과거처럼 그냥 여기 갔냐 저기 갔냐 그런 문제가 아니라 각 지역이 앞으로 살기 위해서 필요한 공항이라는 관점으로 우선 바뀌었어요.
네, 네.
그런데 아까 이야기한 대로 그 위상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한쪽은 군공항이고 한쪽은 국가가 지어주는 관문공항이에요.
음, 음,
그러면 분명히 거기에 따른 차별성 인정을 하고 아, 저 친구들이 왜 저러는가는 이해는 해 주셔야죠. 그래 놓고 아까 이야기한 대로 기존의 합의 파기는 솔직히 그 부담은 단체장들이 져야죠.
음,
도장은 저거가 찍어놓고 책임은 안 지고 전부 다 자꾸 여론 동원하고 정치인들 동원하고 하는 건 저는 그건 책임지는 행정 자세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도움이 되는 걸 짓고 싶고, 그런데 각자 그래도 한쪽은 500만, 한쪽은 800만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한번 해보자는데 그걸 누가 반대를 하겠어.
음.
그렇게 일을 진행하는 순서를 우리는 가덕도로 가기로 했어. 안 따라와 이 나쁜 새끼. 그렇게 문제를 풀지 말자는 거지. 그건 억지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나 이런 절차를 따라서 결론이 가덕도로 나왔다. 근데 그걸 누가 방해하겠어.
그렇지.
되는데 다만 부산 시민들도 그걸 알아줘야지.
네.
이쪽은 7조 5천억을 들여가 지주는 거고 저는 지 돈 내가 하라는 건데 거기에 대한 이 언밸런스는 일부 그래 그러면 뭐 국가가 좀 도와줘야지 이런 소리를 해줘야지. 부산시.
상생을 위해서 이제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 상생을 해줘야지.
그렇게 이해할게요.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군공항을 이전하더라도 아까 이야기한 군인들이 쓰는 이제 활주로가 있을 거고 이렇게 되면 민간인이 쓰는 활주로도 하나 생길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 민간인이 쓰는 그 활주로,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한 그 계류장, 청사, 뭐 주차장 같은 거는 뭐 국가가 사실은 투자를 해줘야 됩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걸 전부 다 대구시 보고 다 대라 그러니 대구시가 어떻게 돼? 이래 놓고 나중에 그걸 하면 부지를 활용을 할 때쯤 국가가 일부 내부는 갚으라든가 그럴 수는 있잖아요.
나중에 또
지금은 이거 엄청난 엄두가 안 나는 일이지 뭐. 그렇잖아요.
처음부터 너네가 다 이제 재원 마련해라 이러면은 조금
뭘 하라고 그러면 엄두가 안 나는 거지 사실.
음, 음.
자꾸 국방부 보고 뭐 책임져, 국방부 어떻게 책임져.